수식의 마지막 부분으로 가서 괄호를 닫은 다음 엔터를 누릅니다. 이렇게 하면 상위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실적 합계가 하나의 셀에서 하나의 수식으로 간단히 처리됩니다. 아주 편리해졌죠? 반갑습니다. 엑셀러 권현욱입니다. 엑셀의 배열 상수는 하나의 수식으로 여러가지 계산을 수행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배열 상수를 사용하면 길고 반복적인 수식을 압축해서 표현할 수 있고 실수로 데이터가 변경되는 리스크도 줄일 수 있습니다. 배열 상수의 핵심 개념과 실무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최근에 마이크를 교체했는데 세팅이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음성이 원활하지 않더라도 양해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엑셀의 배열 상수는 여러 개의 값들에 대한 집합 개념으로 중괄호로 둘러싸서 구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볼까요? 셀을 하나 선택한 다음 등호를 입력하고 중괄호를 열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다섯 개의 숫자를 콤마를 이용해서 구분해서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중괄호를 닫은 다음 엔터를 누릅니다. 콤마로 구분했던 값들이 열 방향으로 이렇게 각각의 셀에 입력이 됐습니다. 이것을 동적 배열이라고 부릅니다. 단 이것은 최근 버전 Excel에서 가능한 것이고 이전 버전의 Excel이라면 값의 개수만큼 이런 식으로 미리 범위를 지정한 다음 수식을 작성하고 나서 컨트롤 쉬프트 그리고 엔터키를 같이 눌러야 합니다. 이후에 진행하는 나머지 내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각각의 값을 콤마로 구분했기 때문에 수평, 즉 열 방향으로 분산돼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콤마가 아니라 세미콜론으로 구분해서 입력을 하겠습니다. 씨 오 셀 정도를 선택한 다음 등호를 입력하고 중괄호를 엽니다. 그리고 일, 세미콜론, 이 이렇게 각각의 숫자를 세미콜론으로 구분했습니다. 중괄호를 닫은 다음 엔터를 누릅니다. 어떤가요? 이번에는 수직, 즉 행방향으로 분산돼서 표시됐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배열상수의 값 사이에 콤마를 사용하면 이렇게 열 방향으로 나타나고 세미콜론을 사용하면 행방향으로 값이 표시됩니다. 이것은 매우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콤마와 세미콜론을 함께 사용해서 입력을 한번 해볼까요? 에프 육 셀 정도를 선택한 다음 등호를 입력합니다. 중괄호를 열고 일, 이, 삼을 입력합니다. 삼 다음에는 콤마가 아니라 세미콜론을 입력하고 사, 오, 육까지 입력을 하겠습니다.
중괄호를 닫고 엔터를 누릅니다. 어떻게 됐죠? 열 방향으로 일, 이, 삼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는 세미콜론이 있으니까 행을 달리해서 사, 오, 육이 다시 열 방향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을 조금 전문적으로 표현하면 배열상수에서 콤마와 세미콜론을 결합해서 이 차원 동적 배열을 반환했다 또는 만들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동적 배열을 지원하는 Excel 버전은 Excel 이공이일 이후 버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삼육오용 Excel, 그리고 웹용 Excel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배열상수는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 Excel 함수와 함께 사용하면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예제와 같은 데이터에서 상태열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상태 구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진행 상태가 진행 중, 대기 또는 미확정인 프로젝트의 개수를 카운팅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COUNTIF 함수를 사용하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이십육이라는 결과가 표시됐습니다. 수식을 들여다보면 COUNTIF라는 함수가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현실에서든 Excel 수식에서든 같은 것이 계속 반복된다는 것은 곧 비효율과 연관이 되고 자원이 쓸데없이 낭비되고 있다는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엑셀러티비를 구독하거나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감사 말씀드립니다. 참고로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는 방법은 엑셀러티비 채널에서 가입 버튼을 클릭하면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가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에프 오 셀 정도로 가서 등호를 입력하고 COUNTIF를 사용하겠습니다. 레인지 인수는 마찬가지로 테이블 중에서 D열을 지정하면 되죠. 콤마를 입력합니다. 이전 단계에서는 COUNTIF 함수를 여러 번 사용했죠. 배열 상수를 이용해서 중괄호를 연 다음 큰 따옴표 안에 진행 중 그리고 큰 따옴표를 한번 닫은 다음 또 다른 상태를 표시하기 위해서 콤마를 입력합니다. 큰 따옴표 안에 대기 그리고 따옴표를 닫고 콤마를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큰 따옴표를 열고 미확정, 그 다음에 따옴표와 중괄호를 닫아줍니다. 이제 더 이상 입력할 것이 없기 때문에 괄호를 닫아서 COUNTIF에 대한 괄호도 짝을 맞춰서 닫아야겠죠. 엔터를 누릅니다.
숫자 세 개가 열 방향으로 나타납니다. 앞에서 배웠죠? 배열 상수, 여기에서 진행 중, 대기, 미확정 같은 이 부분이 배열 상수죠. 배열 상수에서 각 요소를 콤마로 구분했으니까 결과가 열 방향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세 개의 숫자는 각각 진행 중, 대기, 미확정에 해당한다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분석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게 더 적절해 보입니다만, 만약 이 세 개의 값을 합해야 한다면 sum 함수를 앞에 추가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처럼 배열 상수를 사용하면 COUNTIF 함수를 반복해서 사용할 필요 없이 각 조건에 대한 계산을 세 번 수행을 했고 집계 함수인 sum을 통해서 결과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예제 데이터에서 실적을 기준으로 상위 n개, 이 경우에는 예를 들어 상위 세 명의 이름과 실적을 찾고자 합니다. 이런 경우 대개는 이렇게 처리를 할 겁니다. 먼저 구하고자 하는 등수를 일, 이, 삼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 옆 셀로 가서 상위 n개에 대한 결과를 구할 수 있는 함수는 라지 함수를 이용하면 됩니다. 라지 괄호를 열고 array는 테이블에서 실적이 들어있는 D열을 지정하면 됩니다. 콤마를 입력한 다음 등수는 F열에 미리 입력을 해두었기 때문에 에프 삼 셀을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 D열 전체 실적 중에서 가장 높은 값은 천사백구십구라고 합니다. 지 삼 셀에 입력된 이 수식을 아래로 복사를 하면 지정한 영역에서 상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해당되는 실적값을 가지고 올 수가 있죠. 이 실적에 해당되는 이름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가능합니다만 xlookup 함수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xlookup 괄호를 열고 찾을 값은 실적이 들어있는 지 삼 셀을 선택하면 되겠죠. 콤마를 입력한 다음 지 삼 셀 값을 어디에 찾느냐 하면 표 중에서 실적열에서 가지고 오면 됩니다. 콤마를 입력하고 이 조건에 맞는 경우 가지고 올 값은 이름이기 때문에 테이블 중에서 C열을 지정하면 되죠. 엔터를 누르게 되면 일사구구에 해당되는 값은 오재헌이라고 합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면 일사구구에 해당되는 오재헌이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이치 삼 셀에 있는 이 수식을 아래로 복사를 하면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이 실적값에 해당되는 이름을 구할 수가 있죠.
상위 세 개를 구하는 정도라면 이 방식을 사용해도 괜찮아 보입니다만 상위 열 명을 찾아야 한다면 어떨까요? 상위 열 명인 경우에도 할만할까요? 그러면 상상력을 좀 발휘해서 테이블이 한 만 개 정도 있고 그 중에서 상위 백 명에 해당되는 실적과 이름을 가지고 온다면 어떻게 하죠? 그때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까요? 가능은 하겠지만 뭔가 좀 많이 비효율적으로 보이죠? 이런 경우에도 배열 상수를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제삼 셀 정도를 선택한 다음 등호를 입력하고 라지 함수를 마찬가지로 사용합니다. Array 인수는 테이블 중에서 실적이 들어있는 D열을 마찬가지로 선택하면 됩니다. 콤마를 입력하고 배열 상수를 인수로 활용하기 위해서 중괄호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일, 세미콜론, 이, 세미콜론, 삼까지 입력하고 중괄호와 괄호를 닫아줍니다. 엔터를 누르면 Excel이 알아서 동적 배열 형태로 한꺼번에 관련되는 결과를 일괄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름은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XLOOKUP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각각의 실적에 해당되는 사람 이름이 필요가 없고 상위 N개에 해당되는 실적의 결과값만 필요하다면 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셀을 하나 선택한 다음 등호를 입력하고 라지 그리고 괄호를 엽니다. 복습을 겸해서 다시 한번 사용을 해보면 array는 D열을 선택하면 되죠. 콤마를 입력하고 중괄호 안에 일, 세미콜론, 이, 세미콜론, 삼, 오까지 입력을 한 다음 중괄호와 괄호를 닫고 엔터를 누릅니다. 그러면 상위 오 위에 해당되는 실적이 일괄 표시가 되죠. 합계만 필요하다면 라지 앞쪽으로 가서 sum 그리고 괄호를 열어줍니다. 수식의 마지막 부분으로 가서 괄호를 닫은 다음 엔터를 누릅니다. 이렇게 하면 상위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실적 합계가 하나의 셀에서 하나의 수식으로 간단히 처리됩니다. 아주 편리해졌죠? 오늘 배운 주요 내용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엑셀 중급 사용자로 발돋움하는 데 필수적인 개념인 배열상수에 대한 개념과 몇 가지 활용 방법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먼저 배열상수란 무엇이고 열방향 또는 행방향으로 값을 표시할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콤마와 세미콜론의 역할에 대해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데이터 집합에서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값을 카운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칫 COUNTIF 함수를 여러 번 사용해야 했을 상황을 배열 수식을 사용해서 하나의 COUNTIF 함수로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값을 카운팅하는 것뿐 아니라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찾고 해당하는 모든 데이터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sum 함수를 추가해서 하나의 셀의 결과값을 나타낼 수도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상당히 편리해졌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일일이 숫자를 입력하지 않고 자동으로 상위 엔개 합계를 구하거나 검색 결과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 다룬 내용은 엑셀 중급자로 도약하는 데 필수적인 내용이므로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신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